녹턴이 김희재 씨를 만났네요. 네, 김희재 씨와 녹턴은 정말 아, 잘 만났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또 서울 콘서트 오픈됐잖아요. 네, 총 삼 회 공연 주위 분들에게 홍보 열심히 해주시고 함께 해주세요. 네, 삼 회 공연 전좌석 매진 갑시다. 빨리 티켓팅 하셔서 서울 콘서트 즐겨보아요 라고 얘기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드디어 이제 세종대 대학홀 서울 콘서트가 오픈이 쫙 됐습니다. 어, 물론 이제 뭐, 아, 체조 경기장이라든지, 예, 원래 열렸던 그곳에서 이렇게 원래는 그런 이 공연장들 자체가 아, 일 년의 스케줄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잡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좋은 취지로 김희재 씨가 좋은 의미로다가 그런 서울 콘서트를 이렇게 또, 아, 이렇게 또 쉬는 걸로 이렇게 또 결정을 했었는데, 아, 세종대 대학홀이 다시 열려서 참 좋습니다. 이 세종대 대학홀 자체가 좌석수가 이천 석이 넘어가요. 예, A구역, 뭐 B구역, C구역, D구역, E구역, 네, 그 다음에 이 층에 F, G구역인데요. 합쳐서, 어, 이천 석이 훌쩍 넘어가는 아주 대규모 콘서트 현장이고요. 삼 회면, 어, 일단 육천 석은 훌쩍 넘어가겠네요. 아, 대규모 공연장, 그리고 또 서울이니까 지하철 칠 호선 아주 어린이대공원의 세종대학교 자체가 상당히 또 위치도 괜찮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아, 이렇게 또 발, 아, 이렇게 또 빛날 수 있는 그런 콘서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김희재 씨 콘서트는 뭐, 예, 어마어마하죠. 열풍을 불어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도도, 아, 정말 많은 호응과 사랑을 받았어요. 고향콘부터 일단은 시작을 했잖아요. 예, 고향콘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지금 최근에 이제, 아, 부산콘까지도, 어, 정말 백육십여 분의 엄청난 열창과 함께 뭐 대구, 부산, 그죠? Here we go 하는 순간들, 엄청난 퍼포먼스와 군무 댄스와 그 아이디어들이 마구마구 샘솟아서 여러분들이 눈과 귀가 즐거운 콘서트가 이어지고 있죠. 예, 함께, 아, 고향 그리고 대구, 어, 엑스코 오디토리엄, 그리고 부산 시민회관 대극장, 그다음에 서울의 세종대학교 대학홀까지 이렇게 봄날을 가득가득, 아, 이렇게 또, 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아, 다채로운 또 김희재 씨만의 선곡들, 원래 또 이렇게 희노애락 앨범 자체가 아, 대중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요. 네, 일 위를 가장 많이 한 앨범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이제, 어, 김희재 씨만의 다양한 차세대 트로트죠. 네, 트렌디 트롯을 표방을 하면서도 깊이 있는 전통 트롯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 그러면서도 트렌디 트롯을 같이 함께, 왜냐하면 김희재 씨는 퍼포, 화려한 퍼포먼스까지도, 그리고 다양한 트렌디한 음악을 이렇게 또 음악, 아, 가창을 통해서 리드미컬하게 보내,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감동적인 발라드 트롯까지도 같이 함께 더해지면서, 그래서 따, 아, 따따와부터 시작해서 담담하게 사랑아 제발 이렇게 또, 어, 오프닝이 되고, 또 브이씨알을 통해서도 여러 가지 어린 시절부터의 감동적인 모습들, 아, 그런 것들도 같이 상영이 되면서 또 이렇게 감수성과 기억들을 자극하고, 그리고 부산만의 부산 메들리 이런 것들도 이제, 어, 여러분들이 올려주신 뭐 그런 짤막한 영상을 통해서는 이렇게 또 그 현장을 느-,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 제대로 부산만의 메들리 이렇게 또, 어, 보여줬습니다. 예, 뜨거운 콘서트가 이어져서, 네, 이렇게 정말 화려하게 가득 채운 모습들, 어, 이렇게 또 부산에서도, 네, 대구에 이어서 정말, 어, 많은 분들이, 예, 김희재 씨와 같이 함께 주황밭으로, 아, 꾸며진 Here We Go 하는 그런 순간들 같이 함께 했습니다. 아, 이렇게 아, 세종대학교 대학로까지 서울 콘서트까지도, 어, 지금 오픈이 됐는데, 예, 전좌석 매진 가자고 얘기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또 우리가 또 다들 아는 지역들인데 너무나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산불 피해를 위해서 성금 오천만 원까지 이렇게 또, 아, 기부를 했어요. 네, 그렇게 해서, 어, 희랑별님들 이, 이름으로 또 늘 희랑별님들과 또 김희재 씨가 또 선한 영향력이라는 그런 하나가 되어가지고 좋은 일들, 어, 뜻깊은 나눔이, 이게 보통 성금이 아니죠. 사실 이게 한두 푼도 아니고, 아, 김희재와 희랑별 이름으로 이렇게 또, 아, 전국재해구호협회를 예, 에게 또 이렇게 또 주민을 돕기 위해서 성금 오천만 원을 아주 귀한 일에, 예, 또 이렇게 또 나눔을 했습니다. 너무나 따뜻하고요. 어, 이렇게 또 같이 함께 나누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또 좋은, 어, 그들을 위로하는 곳에 같이 나누고, 그리고 나서 또, 어, 이렇게 또 팬 여러분들과의 또 소통과, 아, 또 이십오 년도 아티스트로서는 이렇게 기부와 동시에 뭘 해야 되냐? 음악을 해야 돼요. 예, 무대에서 행복감을 주는 게 맞아요. 예, 위로감을 선사, 위로를 해줘야 되고, 또 위로가 단순히 그런 위로라는 게 아니라 행복을 드리는 더 멋진 퍼포먼스와 또 버라이어티한 또 그런 것들을 준비해서 콘서트를 하는 게 가수의 임무입니다. 예, 가수 스스로의 어, 직업적, 어, 또 어떻게 보면 소명이고, 여러분들이 행복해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또 그런 것들이 또 곳곳에 이렇게 또, 아, 좋은 문화적인 것들이 또 일어나야, 아, 우리나라도 조금 더 또 이 다시 한번 그런 아픔을 딛고, 어, 또 상승으로 갈 수 있겠죠.
또 어, 귀한 성금까지도 이렇게 또 같이 마련하면서 네, 김희재 씨가 좀 좋은 일도 앞장서고 또 부산 단독 콘서트도 아주 성황리에 여러분들과 아주 꽉 찬 콘서트, 그리고 서울까지도 이렇게 또 좋은 소식들 이렇게 함께 나눠서 아, 김희재 씨 이십오 년도의 어떤 그런 행보들 이런 것들이 아, 앞으로 더 이렇게 또, 예, 또 행사 축제 시즌이 또 다가오고 있죠. 네, 그런 것들이 또, 어, 모쪼록 또 우리나라의 분위기도 조금 더 다시 한번 회복되는 순간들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영역이 넓습니다. 김희재 씨는 정말 제대로 즐길 수도 있고 제대로 화려한 퍼포먼스와 함께 트로트와 트렌디한 음악들이 같이 함께 전해질 수 있는 그런, 어, 목소리도 가지고 있고 감성 있는 발라드부터 해서 이제는 뭐 뮤지컬 주연으로서도 톡톡한 역할, 네, 뮤지컬계에서도 대환영을 받았기 때문에 에, 뮤지컬 넘버를 끌어가는 그 드라마틱한 해석들 그리고 그런 가창력 이런 것들이 같이 함께 더해져서 그 콘서트 자체가 좀 풍성하죠. 퀄리티 자체가 음, 다양한 것들을 한 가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만끽할 수 있습니다. 역시 찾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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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명곡이 탄생합니다. 녹턴이 김희재 씨를 만났네요. 네, 김희재 씨와 녹턴은 정말 아, 잘 만났어요. 너무 잘 어울리네요. 김희재 씨 곡입니다. 네, 녹턴은 김희재 씨가 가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제대로 된 표현이네요. 너무나 적절한 해석과 김희재 씨만의 청량한 보이스와 클라이막스까지도 그 감성이